이천십사 년이 지나가고 이천십오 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간에 지금까지 우리의 가정과 직장 그리고 학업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무엇보다도 먼저 새민족교회를 이끄시고 함께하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네, 평화 새해 인사도 나누시고, 자, 악수도 하시고, 감사의 인사도 나누시고 덕담도 나누시고. 네, 네, 수고 안 하세요. 자, 우리 이따가 예배 후에 또, 어, 전체가 같이 인사를 나누는 시간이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구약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숙곳이라는 곳을 탈출해서 광야 끝에 있는 에담이라는 곳에 도착하는 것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하나님께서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에 도착할 때까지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신다는 내용이 시작됩니다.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성서 여러 곳에서 나타납니다. 출애굽기, 그리고 민수기, 신명기 등 여러 곳에서 나타나는데, 이렇게 광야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중요한 역할을 한 구름기둥과 불기둥에 대해서는 학자들 간에는 여러 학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을 화산 폭발 현상이라고 봅니다. 즉 당시 시내산이 폭발해서 홍해도 갈라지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시내산이 폭발했는데 낮에는 산에 위에 뭉게뭉게 조그맣게 연기가 피-, 나오고 밤에는 그것이 불기둥으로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 화산 폭발 현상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화산 폭발의 현상이 아니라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이스라엘 인도를 신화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은 전적으로 전능하신 야훼 하나님의 역사 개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노예였던 그들이 힘이 있어서 게릴라전 같은 것을 펼쳐서 스스로 해방이나 독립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 사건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힘으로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이 놀라운 사건을 신앙 고백적으로 표현할 때 이런 자연현상을 빌려 하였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의미가 되었든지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의미는 홍해 바다를 건넌 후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보호하고 인도하신 것이고 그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는, 즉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름 기둥은 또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는 상징이었습니다. 뒤따라오는 이, 이집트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를 가로막았습니다. 그 구름이 가로막아서 이스라엘 진영을 흑암으로 가, 가득 차 어둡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장병들의 추격을 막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했던 것입니다. 구름 기둥은 이렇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한 구름 기둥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 기둥이 내려서 회막문에 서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광야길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비하게 체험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체험했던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편안한 궁궐이나 자기 집 안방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편팔로 그들을 인도하신 것은 오늘은 여기 내일은 저기 하며 이리저리 다녔던 거친 땅 광야였습니다. 그 희망의, 어, 희망 없는 광야에서 그들은 희망의 상징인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보았던 것입니다. 사백여 년 동안 바로의 억압 아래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미래를 인도하시는 해방의 하나님을 희망을 가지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옛날 힘없는 노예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그들을 희망 가운데 거룩한 백성이 되는 길잡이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일의 희망을 주며 가나안을 향해 갈 수 있도록 힘이 되어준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그 역사는, 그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 우리에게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길 같은 인생길을 가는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지나온 이천십사 년을 돌이켜보면 크고 작은 일들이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생겼습니다. 때로는 몸이 아프기도 하고 힘들었습니다. 경제적인 압박이 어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잘 되리라 생각했던 일이 생각지 않게 꼬이기도 했습니다. 부부 사이에, 자녀들 사이에 문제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순간순간 하나님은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지나고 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버텨왔고 이겨왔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도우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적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를 때까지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셨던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지금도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광야길을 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로의 얼굴을 쳐다볼 때가 있었을 것이다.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자식이 부모를, 부모가 자식을, 그리고 지도자는 백성을, 백성은 지도자의 얼굴을 쳐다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로에게 용기를 주고 함께 가자고 서로가 서로의 얼굴을 보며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십 년의 세월이 다 한결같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때로는 얼굴을 붉히기도 하고 싸웠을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 광야길에서 병고로 죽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며 처참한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들이 서로의 얼굴만 보았다면 실망하고 그래서 뿔뿔이 흩어지고 마침내는 가나안에 도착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서로의 얼굴을 보되 그들은 함께 눈을 들어 보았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입니다.
그것을 사십 년 광야길에서 함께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실망과 좌절의 순간이 오더라도 그들이 눈을 들어 함께 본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희망의 상징이 되어 광야에서조차도 희망을 꿈꾸고 내일을 꿈꾸며 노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에서도 남편과 아내가 동시에 함께 쳐다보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보호심과 임재를 나타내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쳐다보아야 할 것은 서로의 얼굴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나타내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입니다. 이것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더욱 하나가 되고 또 앞으로 나가게 만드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가 교인들만 볼 때 목회는 힘이 들고 스트레스의 연속이 됩니다. 사실입니다. 또 교인이 목회자만 쳐다볼 때는 실망감이 들 것입니다. 인간적인 많은 보기 때문에 목사가 저럴 수 있느냐, 신앙의 회의도 들 것입니다. 목사와 교인이 함께 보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임재를 나타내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 다하는 순간까지 함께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그리고 은총만을 바라보고 사는 삶입니다. 그렇게 사는 삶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희망 가운데 살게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우리 앞에 있는 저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함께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마지막까지 우리는 희망을 놓치지 않고 역사의 가나안으로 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저를 음으로 양으로 많이 도와주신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당시 저는 목요기도회 총무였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회장님이었습니다. 목요기도회는 미국 한인교회에서 뜻 있는 목사님들이 모여서 박정희부터 전두환에 이르기까지 해외에서 민주화 투쟁을 했던 모임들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통일운동을 위해서 기도하고 같이 또 움직이는 단체입니다. 제가 유학을 가자마자 또 그냥 또 거기 가게 돼서 목요기도회 총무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회장님이었던 박성모 목사님이라고 계십니다. 감리교 목사님인데 지금은 고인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정말 바른 의식을 가지고 바른 관점을 가지시고 아주 끝까지 의젓하게 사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뜻이, 뜻으로 본 재미 한인 역사 책을 세 권, 일 권, 이 권, 세 권 이렇게 쓰고 돌아가셨습니다. 마지막까지 타자를 치는데 힘이 없어서 발가락에 이 볼펜이나 막대기를 놓고 이렇게 묵혀서 그걸로 이렇게, 이렇게 쳤다고 합니다. 마지막 한순간까지 이 재미 한인의 역사를 제대로 된 시각으로 써야 되겠다 해서 쓰셨습니다. 그리고 책은 탈고를 하지 못하고 나중에 유가족들이 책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귀국할 때 책, 한 책을 세 권을 갖고 왔는데 그 책을 볼, 그 책을 이렇게 책장에 바라볼 때마다 박성호 목사님의 생각이 떠오릅니다. 돌아가시기 전까지 마지막 힘이 남아있을 때까지 그분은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사셨던 분입니다. 그는 정말 희망의 사람이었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만 바라보며 그 척박한 한인사회 한인교회 온갖 중상모략에도 버티며 사신 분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도 각자가 인생의 광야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를 때까지 그 광야길에서 함께 만나 함께 가는 길벗들입니다. 이천십오 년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하심만 의지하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만 함께 바라봅시다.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 위에 그리고 새민족 공동체 위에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역사가 올 한 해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 가지고 묵상하시겠습니다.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이제 다 같이 일어나서 내림의 찬송하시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동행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지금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이 이제, 이제부터, 이제부터 구름기둥과 불기둥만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자 하는 새민족 공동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알림과 친교의 시간입니다. 이천십오 년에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예배 후에 우리 다 같이 이렇게 동그랗게 작년처럼 이렇게 인사를 서로 나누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첫째 주일, 일월 사일은 신년주일입니다. 성찬식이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오늘이죠? 가족과 함께 새해 첫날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광고가 있나요? 제가 빠진 광고?
그 작년에 아마 이쪽이 조금 그 예배를 마치고 나갈 때 인사 과정에서 좀 민원이 있었나 봐요.
네.
그래서 나가실 때 특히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들은 조용히, 그러니까 바깥에 지금 아마 주택가니까 지금 주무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용히 좀 이렇게 흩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인사는 그냥 안쪽에서 하시고.
조용히 나가시기 바랍니다. 가실 때.
예.